기독교한국침례회가 오늘 하루 일정으로 대전 디딤돌교회를 비롯해 전국 24개 교회에서 제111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총회장에는 수원중앙침례교회 고명진 목사가 추대됐습니다. 침례교는 이번 총회에서 교단 내 성폭력 대책기구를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고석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독교한국침례회 신임 총회장에 수원중앙침례교회 고명진 목사가 추대됐습니다. 고명진 목사는 단독 후보여서 총회 대의원들의 찬반 표결을 거쳐야 하나 박수로 추대하자는 의견이 나와 박수로 추대됐습니다.
저는 와이즈업 뱁티스트를 통해서 지난해 거룩한 역사를 이루었던 전임 총회장님의 아름다운 계승 잘 이루어내고 전국적으로 복음화의 열망을 크게 일으키며 다음 세대를 아름답게 부흥시키는 총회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제1부총회장은 대의원 988명이 참여한 1차 모바일 전자투표 결과 김인환 목사가 544표, 이온 목사가 420표를 얻었습니다. 3분의 2 득표자가 나오지 않아 2차 투표를 실시해야 했으나 이온 목사가 후보 사퇴를 선언하면서 김인환 목사가 1차에서 당선됐습니다.
지방회와 현장 목회자와 충분히 소통하겠습니다. 함께 성장의 길을 열겠습니다. 깊게 구석구석을 돌보겠습니다.
침례교는 이번 총회 의장단 선거부터 QR코드 방식을 이용한 모바일 전자투표 방식을 처음으로 도입해 2시간 넘게 진행했던 선거 시간을 30분 내로 크게 단축했습니다. 침례교는 또 이번 총회에서 교회 성폭력 대응 매뉴얼을 제작해 배포하고 교단 내 성폭력 대책기구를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성폭력 대책기구는 교단 내 성비위 문제가 심각하다는 판단에 따른 것입니다. 실제로 이번 총회에서 성폭행이나 성추행, 교회 재산 편취 등의 이유로 재판이 종료되거나 진행 중인 5명의 목회자에 대해 제명과 면직, 경고 등을 의결했습니다. 침례교는 이 밖에 평등에 관한 법률안 제정 반대 성명서와 기후변화 위기에 따른 실천 선언문을 채택했습니다. 라이즈업 뱁티스트를 주제로 제111차 총회를 진행한 침례교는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속에 전국 24개 교회 회의장에서 총회 일정을 하루로 축소해 진행했습니다. CBS 뉴스 고석표입니다.